하나, 둘, 셋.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자, 우리 이번 판 막판이야. 마지막 판. 어, 파이팅!
뒤에서 나올 거야.
파이팅 하자고, 알았지?
형, 돌격이에요. 돌격.
자, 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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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바,
돌격 화이팅. 딸바, 딸바.
아, 저거지 안 나가.
동훈이 형, 너에게 주고픈 학점이 있었는데.
잔망스러운 에미나이.
의무병! 의무병! 나를 죽어! 의무병! 나 살았어. 어, 나 살았어. 안 돼. 엄마 보러 안 됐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더워. 아, 죽었는데 저런이 막
네, 연기력이 이렇게 뛰어난 고대분들 만나봤는데 원래는 뭐 하시는 분들인지 한 분 한 분 얘기 들어볼게요. 네, 원래 공부하시는 게 뭐세요?
법이요.
네, 이분 법 공부하시는 법학생이셨고요. 뭐 공부하세요?
법이랑 미디어학부 정보, 전공하고 있습니다.
네, 알 수 없는 네, 학, 저, 고, 네, 고대인 것 같은데요. 다음 분 뭐 공부하세요?
생명과학 공부합니다.
이 조합 되게 신기한 조합인데 다음 분!
저는 고려대학교 중앙 아카펠라 동아리 로고스 전공하고 있습니다.
오. 학교 버렸어요. 학교를 버리고
로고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학교는 없고 동아리만. 네, 다음 분은?
아, 저는 언론 공부합니다.
나랑 똑같. 체육교육학과.
가정교육과. 야, 웃지 마! 야, 뻥치지 마!
아, 진짜! 어디 체육과 가정교육과래.
가정교육과라고?
네, 되게 정신없는 이 고대 분위기 빨리 마무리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둘을 또 물어봐 주세요.
네. 아, 아,
아, 저 공부 안 해요.
너에게 주고픈 학점. 하지만 너에게
기계 좀 만지고 있습니다.
아, 기계.
예.
무슨
디조보 디자인 조형하고.
아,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이 학생은 지금 홍콩 학생, 홍- 홍콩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참가하시게 된 거예요?
어, 같이 어, hi. <laughs> 아는 사이니까.
아, 아, 아는 사이에서 그냥 끌려오셨어요?
네. 네.
먼저 하고
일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미안해요. 아니, 인터뷰 하고 있는데 조금 거짓말 하면 안 되나?
네, 이렇게 활기찬 고대 여러분 만나뵙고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하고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시,
아, 이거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똑같아.
시.
시작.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이번 경기는 달콤하게 경기 플레이 하신 것 같으세요?
네, 달콤하게 했는데 좀 달콤 씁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 저번 주부터 본 바로는 이번 팀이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아쉽게 패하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 생각엔 이게 에이치큐가 좀 무력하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가 제가 약간 빠르게 움직이는 타입인데 저기서 이게 막 말로 하려니까, 그래서 다음 경기 때 더 유능한 에이치큐가 올라가고 이제 무력한 에이치큐는 다시 유능한 플레이어로, 필드 플레이어로 이제 나가서 딱 승리를 거머쥐겠습니다.
뭐 인터뷰를 한다고 하니까 뭐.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뭐 항상 저희 팀의 철칙에 맞게 달콤하게, 때론 강하게 이렇게 플레이했을 뿐인데 뭐 상대방이 와서 맞아주는 것 같은 기분 들었다고 할까요?
네, 그 스나이퍼를 저격하셨는데 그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아, 맞자 맞아. 아, 이거다. 아, 우리 팀 이겼구나 했는데
팀원들 간의 상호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냥 말만 해놓고 그냥 달려들다가 죽은 일이 있어가지고 아, 제가 너무 급하지 않았나. 다, 다 제가 너무 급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에 어떻게 임하실 거예요?
다음에는 팀원과 상의를 충분히 한 다음에 이제 어, 정말 생존 처음 해보거든요, 서바이벌을. 근데 이제 한번 해보, 해봤으니까 이제 피드백을 다 받아가지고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해서 작전은 비밀로 해주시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사랑한다 연세, 연대팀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래요. 성대 화이팅! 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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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